안녕하세요. 물리치료사 최사랑입니다. 오늘은 디스크닥터의 목 견인기 제품 CS500G2의 착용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CS500G2는 앉아서 하는 착용 방법과 누워서 하는 착용 방법 두 가지의 착용 방법이 있습니다. 그럼 앉아서 착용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견인 벨트의 공기가 다 배출되도록 공기주입 호스를 당겨서 견인 벨트 내부의 공기를 빼줍니다. 스트랩 한쪽을 브라켓의 레일에 부착 후 반대쪽 스트랩도 부착합니다. 다이얼을 돌려서 브라켓이 밀착되도록 합니다. 이때 과도하게 밀착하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견인 벨트 호스 주입구와 펌프 집게를 연결합니다. 집게를 정확하게 체결해야 공기가 새지 않고 주입됩니다. 펌프 손잡이를 적정 압력 7에서 9 psi까지 위아래로 왕복하여 공기 주입 후 펌프 집게를 눌러 호스 주입구에서 펌프 집게를 제거하면 착용이 완료됩니다. 이제 누워서 착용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제품을 구매하시면 스탠드가 동봉되어 있는데요. 누워서 착용이 가능한 방바닥이나 거실의 평평한 바닥면에 스탠드를 놓습니다. 견인 벨트를 스탠드의 중앙 부위에 부착합니다. 뒷목 부분을 한 손으로 받쳐서 조심스럽게 벨트 중앙에 일치하도록 맞춘 후 눕습니다. 이때 다리는 45도로 세운 상태에서 편안한 자세를 취합니다. 스트랩 한쪽을 브라켓의 레일에 부착 후 반대쪽 스트랩도 부착합니다. 다이얼을 돌려서 브라켓이 밀착되도록 합니다. 이때 과도하게 밀착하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호스 주입구와 펌프 집게를 연결 후 호흡을 가다듬고 목에 힘을 빼서 편안한 상태를 유지하며 핸드펌프 게이지가 0에 있는지 확인합니다. 펌프 손잡이를 적정 압력 7에서 9 psi까지 위아래로 왕복하여 공기 주입 후 펌프 집게를 눌러 호스 주입구에서 펌프 집게를 제거하면 착용이 완료됩니다. 지금까지 물리치료사 최사랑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